안녕하세요. 과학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릴 과학교사 이민영입니다.
오.
콜럼버스가 항해를 떠났던 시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금은 더운 지역에서 저절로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되게 간단한 건데 금은 태양빛을 띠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금이 태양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너무 단순한데요?
되기는 도대체 아, 단순해요? 나는 나, 나름대로 논리적이다 생각해.
예. 예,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태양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적도 부근이 금의 주요 생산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적도 부분이.
예, 그래서 실제로 콜럼버스도 그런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적도 근처까지 가서 금을 탐사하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입니다.
어. 퀴즈.
과연 정말로 적도 근처에 금맥이 많이 분포하고 있을까요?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네, 세계에서 금매장량이 가장 많은 나라는 남반구에 위치해 있는 호주입니다.
진짜?
네, 그리고 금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러시아, 미국 순으로 전 세계 곳곳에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는데요. 콜럼버스가 그러니까 기존에 방문했던 지역들, 그러니까 현재의 도미니카 공화국이나 아이티 같은 곳에도 금광이 존재하긴 했었어요.
어.
하지만 콜럼버스는 그곳에서 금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건 도대체 왜일까요?
아, 있긴 있었는데 찾지 못했다?
네, <laughs> 정확히 말하면 얘네가 꽁꽁 숨어 있어서 찾기가 힘들었기 때문인데요.
어허. 네. 금이 숨어 있어서.
예, 이렇게 금을 찾기 힘든 이유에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어, 요거 또 신기하네.
네, 자, 간단하게 설명하면 금의 원자 번호는 칠십구 번이에요.
네.
그리고 이 원자 번호가 높으면 높을수록 무거운 물질임을 의미하죠.
아, 그래요?
자, 근데 원자 번호가 이제 칠십구 번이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지구가 처음 만들어질 때 무거운 금은 중력에 의해서 지구 중심 쪽으로 강하게 이끌려갖고 그 때문에 지표면에서 발견되는 금의 양이 많지가 않은 거죠.
<laughs> 아. 오. 아, 진짜요?
네.
우와, 나 이거 처음, 처음 알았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철광석의 한 해 생산량이 약 십오억 톤 정도 되거든요.
어. 네.
그런데 금은 한 해 생산량이 아니라 전체 매장량이 이십오만 톤밖에 안 됐었죠.
그거밖에 안 된다고요?
진짜 적다.
예, 그나마도 그중에서 이십만 톤은 사람들이 이미 캐서 사용을 하고 있고 현재 남은 매장량은 고작 오만 톤뿐이죠.
우와. 오만 톤밖에 없다고?
완전 귀해. 완전 한정판이야. 어.
어, 그러게요. 그럼 지금 방송이 문제가 아니라 금캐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금 사러 가야 되겠다.
예, 그런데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지표면의 대부분의 금들은 암석에 흩어져 있거나 바닷물에 극소량 포함되어 있어서 이 채취하기가 힘들기까지 한데요. 어, 그래서 육지금은 크게 암석에서 나는 산금과 부서진 형태로 강가에 퍼져 있는 사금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아마 이 당시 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은 기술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주로 사금을 채취해서 금을 얻었을 거예요. 제가 그 당시 원주민의 노력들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본 것 같아요.
아, 사금을
네.
어, 여기서 지금
어, 지금
채취하신다고요?
사금을 하신다고요?
사금을 채취하신다고요?
네.
아니, 금을 갖고 오신 거예요?
어, 네. 자, 우선 이렇게 사금이 포함되어 있는 모래를 이렇게 쟁반에 담은 상태로 물속에 넣고, 네, 물속에 넣고 이렇게 흔들어요.
네. 어, 어, 진짜 금이 반짝반짝해.
금은 모래보다 비중이 커서 먼저 가라앉으려는 그런 성질이 있거든요.
무거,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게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laughs> 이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
네.
<laughs>
하다 보면은
야, 우리
네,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하다 보면은
네, 금이 나와요?
자, 이렇게 어, 사금이 모래로부터 분리가 됩니다.
아, 반짝거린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어머, 네, 반짝반짝해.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해.
어머.
네.
오.
어, 저
남아있네, 진짜 금.
네.
근데 저거 진짜 금이야?
금은 아닙니다.
근데, 근데 저걸 어느 세월에 하고 있어요. 지금 뭐 간단하게 보여주신 거긴 한데 실제로는 엄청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뭐 금괴 하나 만들려면은 진짜 몇십 년?
네.
백 년은
아니, 근데
저 정도면 사금 캐는
걸리겠는데요?
그러니까 나.
시간에 그냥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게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네, 보시다시피 사금 채취로 금을 얻는 것은 정말 많은 시간과 인력이 필요합니다. 아마 콜럼버스가 봤었던 그 원주민들의 금 장신구들도 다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졌을 거예요. 지금까지 과학교사 이민영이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오, 야. 야.
자, 우리가 뭐 금을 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금붙이 좀 이렇게 붙이고 있지만.
어, 어,
<laughs>
이거 귀한
그러네.
요거, 아니, 근데 뭐 이게 겉만 금이겠죠.
금이었어요.
요거 하나 얻기 위해선 진짜 어마어마한 노력이 필요하구나.
그러네요.
그리고 콜럼버스가 어?
네. 네.
원주민이 코에 차고 있네? 어? 금이 좀 있네?
그럼.
했는데 알고 보면 그거 정말 몇십 년 동안 모으고 모았던 금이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거 사실은 뭐 할머니의 할머니가 물려준 금이었을 수도
그러니까요. 음.
그렇지.
있고요. 콜럼버스가 헛꿈을 꾼 거예요.
아.
사실은 이게 황금의 성질을 알면 우리가 이런 오해들을 없앨 수 있는데요.
네.
이게 황금은 손가락 하나 정도 있으면은요, 우리 몸 정도가 아니라 하나의 빌딩을 덮을 수 있을 정도로 잘 펴지거든요.
어?
아, 금방.
아, 진짜요?
금박이요. 예, 예.
아, 요 정도면 그게 가능하다고요?
얇게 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황금 인간이라 그래서 보면은 꽤 많이 나오는데 황금 인간이 황금 덩어리가 아니라 요만한 황금을 몸에 바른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는 전 세계적으로 황금 덩어리가 어디 발에 차인다 그런 식의 이야기들이 막 도는데
금박으로.
음.
대부분 경우는 그렇게 덩어리채 있는 나라는 없고요. 대부분 사금입니다. 그 강에서 사금을 캐는데 그게 이제 상류에 금맥이 있으면은 그 씻겨 내려오면서 이 모래에 가라앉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얼마나 캤을까는 원주민들의 양은 잘 모르는데요. 십구 세기에 저런 그 아까 말한 이렇게 저, 전통적인 방법으로 해보는 것을 러시아 알타이에서 봤더니만 일 년 동안에 한 명이 하는 양이 오십 그램이 안 됐대요.
오십 그램. 아, 금 진짜 귀하네.
그러니까는 황금은 거기 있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캐려면 노동 집약적으로 진짜 수백 명이 달려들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가면은 보물이 주렁주렁 있다.
네. 네.
사실 그런 거는 저부터 가겠어요. 근데 그런 데 없어요.
아 근데
어쨌건 콜럼버스의 이 차 항해에서 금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아, 실패로 돌아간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콜럼버스는 포기하지 않아요.
아하.
어. 아직 그의 신념은 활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음. 내가 좀 더 못 갔을 뿐이다. 그래서 끊임없이 다시 스페인한테 지원해달라. 음. 다음번엔 조금 더 가면 된다. 음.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스페인도 좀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인원과 사람을 투하했는데 어떻게 되지 하다가 전 뭐 이렇게 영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모아줍니다. 근데 이때 선원 모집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죄수들까지 모으게 되는데 거기에 살인을 했던 죄수 열 명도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콜럼버스의 이 위상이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갈 사람이 없구나. 네.
점점 이 콜럼버스는 궁지에 몰리고 있는 거예요.
어, 손절당하는 타이밍이네요.
네. 그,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게요.
그런 거지.
네.